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펀라켓 시크릿 쥬얼리 박스를 리뷰해볼게요. 이 영상은 잼버스 코리아로부터 제품을 협찬받아서 촬영되는 영상입니다. 먼저 보시면 이렇게 비비드한 색감의 이 주얼리 박스가 일 탄이고요. 이렇게 파스텔 톤을 가진 이 박스는 이 탄입니다. 두 개가 모양은 동일하고요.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랑 컬러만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저께 런남이랑 누가 누가 빨리 여나 대결을 한번 해봤어요.
준비 시작!
근데 이거 장난감 부러뜨리면 마이너스 삼백 점입니다. 참고로. 짠! 끝났습니다. 짜잔. 아무래도 키덜트 유튜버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어서 그런지 제가 아주 손쉽게 이겼습니다. 여러분들도 친구나 가족들이랑 이렇게 하나씩 사가지고 누가 빨리 여나 대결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런남이랑 뭐 가위바위보라든지 쎄쎄쎄라든지 그런 아날로그적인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열쇠 빨리 열기 게임을 하는 것도 진짜 재밌었어요. 먼저 일 탄의 외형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쇠가 있어요. 짜잔. 이 부분은 약간 코팅된 것 같은 그런 종이로 되어 있고요. 열쇠는 펄이 들어간 투명한 느낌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여기에 별도 있고 하트도 있고 반짝이 무늬도 있고 마법소녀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열쇠입니다. 거기다가 여기 보면 열쇠 여는 부분이 하트예요. 이거 되게 제가 어렸을 때 많이 꿈꾸던 그런 로망의 열쇠거든요. 딱 어릴 적 로망을 물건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 열쇠일 것 같아요. 일 탄에서는 이 친구들이 나왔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목걸이 줄이 나왔어요. 목걸이 줄인데 아주 길지는 않고 어, <laughs> 제 목에도 맞을지 약간 긴장되는데요. 요 정도 길이고요. 여기서 나온 참들을 이렇게 걸어주는 그런 용도입니다. 제가 뽑은 팝키는 이렇게 팝시클, 로켓, 소다 이 세 가지 종류가 나왔어요. 이렇게 안쪽에 열쇠가 숨어 있다가 여기를 누르면 나오는 방식의 그런 열쇠들이고요. 저는 이 팝키들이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딱 보기에는 그냥 장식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열쇠가 들어있어서 숨겨진 기능이 있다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목걸이를 하고 다니다가 내가 필요할 때는 여기서 열쇠를 딱 꺼내가지고 상자를 열어서 <laughs> 이게 너무 마법소녀 감성이라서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참들은 스시, 힐, 베이비베어가 나왔어요. 얘는 사이즈가 딱 레진 아트 할 때 레진 쉐이커에 부속으로 넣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사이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잘 모아놨다가 다음번에 레진 쉐이커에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얘네는 레벨이 레어 등급은 아니고 일반 등급이거든요. 근데도 너무 다 이쁘지 않아요? 원래 이렇게 등급이 나뉘어진 거는 일반 등급에 있는 애들은 안 예쁜 애들도 있고 그런 장난감들도 많은데 다 마음에 드는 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scented charm이라고 해가지고 냄새가 나는 참이에요. 모양은 팝콘 모양이고 냄새는 은은한 버터 냄새가 납니다. 오, 좋은데요? 영화관 갈 때 이렇게 하고 가면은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저는 키치한 그런 아이템들 되게 좋아해가지고요. 어, 이거 마음에 들어요. 영화관용으로 찜꽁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온 작은 하트 모양 자물쇠 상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작은 부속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온 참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 중에 하나인데요. 이건 잼키라고 해가지고 열쇠 역할도 하면서 여기에 구멍이 뚫려서 참처럼 쓸 수도 있는 그런 열쇠예요. 열쇠와 보석의 조합은 또 저처럼 인간 까마귀들이 좋아하는 그런 조합이죠. 자, 다음은 이 탄이에요. 이 탄은 이렇게 파스텔 파스텔한 색감. 열쇠는 약간 하늘빛이 도는 푸른빛이 도는 열쇠가 나왔어요. 모양은 일 탄과 이 탄이 동일합니다. 이 탄도 역시 이렇게 예쁜 파우치에 담겨서 참들이 들어있었어요. 이 탄에서는 이렇게 팔찌가 나왔습니다. 제가 뽑은 목걸이는 실버 색상인데요. 얘는 골드 색상이에요. 찾아보니까 목걸이나 팔찌 둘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해요. 이 탄은 이렇게 펫샵 컨셉, 패셔니스타 컨셉, 유니콘 판타지랜드 컨셉 세 가지 컨셉이 있는데요. 포장지를 보면은 이렇게 어떤 컨셉의 박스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일 탄은 랜덤이기 때문에 두근두근 기대하면서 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 탄은 제 취향에 맞는 것을 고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먼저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참들이에요. 머리 스타일도 다 다르고요. 얼굴 표정도 조금 다르고 요새 친구들 다 너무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의 스타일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잼키가 들어있어요. 일 탄에는 이렇게 팝키가 있었다면 이 탄에는 요런 키가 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패셔니스타 컨셉이어가지고 이렇게 핸드백 모양의 열쇠들이 있어요. 그리고 패셔니스타 컨셉에서 나온 참들이에요. 패셔니스타에 걸맞게 향수 모양이랑 립스틱 모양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별 모양도 있어요. 음, 별 모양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 패셔니스타 컨셉에는 요런 플라스틱 쇼핑백, 커다란 쇼핑백하고 선글라스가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씌워줄 수도 있어요. 아, 그럼 이게 그건가 봐요. 이게 핸드백인데 여기가 뚫려 있어가지고 왜 그렇지 싶었거든요. 근데 참들을 보면은 여기 옆구리가 이렇게 뚫려 있죠. 이렇게 옆구리가 뚫려 있어서 여기다 끼워주는 건가 봐요. 어? <laughs> 어, 딱 맞아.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쁘게 입고 어딜 가는 걸까요? 이렇게 고리 형식의 참들은 팔찌나 목걸이에 걸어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백참처럼 쇼핑백에 걸어줄 수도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감이 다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협찬받은 장난감이긴 한데요. 제가 이걸 가지고 노는 내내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제가 미취학 아동일 때 꿈이 마법소녀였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생각이 너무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어른이 되어서 완전히 마법소녀가 되진 못했지만 뭔가 마법소녀 아이템을 이렇게 잔뜩 가지고 있는 성공한 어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짠! 요렇게 참들을 좀 끼워가지고 목걸이랑 팔찌로 만들어봤어요. 어떤가요? 저는 이렇게 장난감 같은 아이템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늘 입은 옷에도 적당히 포인트 되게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인간 까마귀 그리고 장래희망이 마법소녀인 사람들을 취향 저격하는 펀라켓 시크릿 쥬얼리박스 시리즈 열어봤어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